밖에 나가면 모든 걸 잊을 거지만 당신이 나한테 한 짓만큼은 절대 용서 못해요.
여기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? 정말 아무것도 모르시는 거예요?
이봐요, 하수영 씨. 어떻게 지금 당장 돈을 주나?
장난칠 생각하지 마.
MD가 돈을 주기로 한 약속을 어겼답니다.
돈을 안 줬다. 하는 일마다 말썽이네.
교도소에서 뺑이치고 약속한 돈도 못 받고 안 불쌍해?
아니, 너는 하수영이가 도대체 어디가 그렇게 좋은 거야?
Everything.
도와줘?
네.
네가 무슨 수로 돈을 받아내겠냐?
하수영한테는 절대 거짓말하면 안 된다. 10개를 말하면은 9개는 진실이어야 돼.
아무도 못 들어보게 하라 그랬지. 왜? 싫어? 싫으면 직접 해도 더 좋고.
하수영 경사는 각오해야 할 것 같습니다.
내가 무슨 각오를 해야 되냐고!
언니는 어디까지 각오하고 있어요?
받기로 약속한 돈을 받는데 뭐가 각오야.